자, 치고 들어갑니다. 독갑이 엄청나게 때리는데요. 홍소 강진 물러서지 않습니다. 아, 또 홍소 강진 저런 면이 있네요. 엄청난 매를 맞아내는데요. 자, 강진이 때리든 말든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가는 강진. 다시 독갑이 반격. 자, 청소 독갑이 한 번의 출전 경험이 있는데요. 홍소 강진 첫 출전이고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강진. 청소 독갑이 자세가 조금 높았죠. 자, 밀어붙입니다, 강진. 다시 밀고 들어가는 강진. 자, 밀어붙이는 강진. 링까지 몰 수 있었는지요. 다시 돌아 나옵니다, 독갑이. 자, 강진 계속 밀어붙입니다. 독갑이 좌우치기.
밀어붙이는 강진. 경남 밀양의 박기석 씨의 소지요. 홍소 강진. 여기에 맞서는 소 청소 독갑이 청도의 곽선호 씨의 소입니다. 독갑이 델치기 공격. 자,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강진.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진 엄청나게 맞았는데요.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운드가 넘어갈 듯 밀어붙이는 강진. 자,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어느 쪽이 주도권을 잡나요? 홍소 강진 대단한 맷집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청소 독갑이 이제는 조금 공격이 무디어졌나요? 밀어붙이는 강진.
막무가내로 밀어붙입니다. 강진. 양측 싸움소 아주 좋은 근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밀어보는 강진. 자, 이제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밀어붙이는 강진. 독갑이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갑니다. 강진. 700kg까지의 소들 병종 체급 제1경기 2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독갑. 자, 강진 목이 많이 돌아갔습니다. 독갑이의 뿔거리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강진. 자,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독갑이 밀립니까? 돌아 들어가는 독갑이 다시 중앙에서 균형을 잡습니다. 독갑이의 뿔거리. 강진의 목이 많이 돌아갔지요. 자, 빠져나오면서 홍소 강진.
자, 밀어붙이는 강진. 독갑이의 왼쪽 불 좌우치기에 강진이 많이 당했죠. 다시 불걸어 밀어보는 독갑이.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어붙이는 강진. 자, 3라운드인데요. 독갑이의 반격. 계속 밀어붙이는 강진. 자, 독갑이 돌아 돌아나요? 흔들리나요? 밀고 나오는 독갑이. 강진이 밀어붙입니다. 자, 근성싸움인데요. 다시 왼쪽 불거리 제쳐보는 독갑이. 홍소 강진 많이 당했습니다. 오른쪽 귀 뒤쪽이지요. 자, 계속 밀어보는 강진. 절체절명의 위기적인 상황. 자, 밀어붙일 때 강진. 강진 밀어붙입니다. 독갑이 링까지 몰았는데요. 밀어붙이는 강진. 자, 독갑이 돌아 나옵니다.
양측 싸움소 두 마리 다 돌아설 줄 모르는 소들입니다. 돌아설 줄을 모릅니다. 엄청난 경기입니다. 밀어붙이는 강진. 독갑이 잘 받아내고요. 밀어붙이는 강진. 치고 들어갑니다. 강진. 아, 정말 참 1경기부터 엄청난 경기입니다. 독갑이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았고요. 외곽에서 중앙으로 밀어붙이는 강진. 자, 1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강진. 반격을 시도하는 독갑이. 자, 밀어붙입니다. 강진. 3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라운드가 넘어갈 듯. 아, 정말 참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싸움의 묘미를 대주지요. 엄청납니다. 불치기와 밀치기. 자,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어디까지 갈 것인지요. 자, 밀어붙이는 강진. 독갑이의 반격.
자, 지칠 줄 모릅니다. 양측 싸움소 강진과 독갑이 끈질긴 지구력을 보여주고 있지요. 홍소 강진이 조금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밀어보는 강진. 자, 강진이 오른쪽 목덜미 엄청난 데미지를 받았는데요. 독갑이 밀어붙입니다. 흡사하게 붙었네요. 맞습니다. 맞수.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마의 라운드 4라운드입니다. 다시 중앙에서 균형을 잡는 양측 싸움소 강진과 독갑이. 경남 밀양의 박기석 씨의 소지요 홍소 강진, 도장현 조교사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대소 청소 청도의 곽선호 씨의 소지요 곽현순 조교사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끊어질 듯 끊어질 듯 이어가고 있는 양측 싸움소 일진일퇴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독갑이의 좌우치기 흔들어치기, 홍소 강진 강하게 밀어붙이는 밀치기, 독갑이의 뿔거리. 자, 홍소 강진 호흡이 조금 왔습니다. 밀어붙이는 강진. 자, 강진 독갑이 잘 받아냈습니다.
엄청난 경기죠. 앞무릎을 꿇어가면서도 절대로 밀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청소 독갑이 밀고 들어가는 강진. 강한 진수를 보여주고 있네요. 강진. 잘 받아내는 독갑이. 19분 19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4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경기가 엄청난 대박 경기인데요. 19분 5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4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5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어느 쪽이 흔들리나요? 아직 흔들림은 없나요? 자, 5라운드 경기인데요. 일단은 대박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독갑이 밀리는 듯도 합니다만은 또 홍소 강진, 독갑이가 호흡이 조금 왔죠. 많이 헐떡거립니다. 뿔을 걸면서 방어를 하고 있는 독갑이 밀고 들어가는 강진. 자, 독갑이 몹시 짜증이 나는 듯 한번 뿌리쳐봅니다. 짜증낸다고 될 것도 아니고요. 자, 강진 밀어붙입니다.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강진. 밀어붙이는 강진. 링까지 몰지를 못하나요? 한 번 더 후드로 쳐야 되는데요. 어느 쪽이든. 자, 독갑이 중앙 쪽으로 밀고 나옵니다.
손은 독갑이가 커 보입니다만은 중량은 강진이 더 나가지요. 다시 뿔거리인데요. 양측 싸움소 임자 만났습니다. 쉽게 간다고 봤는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지요. 자, 독갑이 흔들어 보고요. 강진 정면 승부 밀어붙입니다. 끝까지 갈까요? 양측 싸움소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아직 지치지는 않았습니다. 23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양측 싸움소 호흡이 조금씩 왔습니다. 자, 2판 4판입니다. 밀어붙이는 강진. 마지막 조급이 될 듯 돌려세웁니다. 아, 홍소 강진 멋진 한판승. 아, 참 대단합니다. 제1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전까지는 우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